상인대학 1기를 마쳤습니다. 마치고 나서 너무나 많이 바뀌었습니다. 많이 바뀐 사례를 우리 강명남 우리 감사님이 사례 발표를 하겠습니다. 모두가 좋은 마음으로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함양중앙상설시장 2014년 상인대학 성과 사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방 저희 소개받은 강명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보고 순서는 시장 현황부터 시작해서 우리 시장에 나아갈 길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양중앙상설시장 현황입니다. 경남 함양군에 위치하고 있으며 손상길 회장님을 비롯하여 총 186명의 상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정부 지원 사업으로서는 아케이드 설치 사업 외에 여러 가지를 하였고, 경영 현대화 사업으로서는 1기 상인대학을 졸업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시설 현대화 사업 성과로는 80억 원을 예산을 지원받아서 1999년 시설 현대화 사업을 시작으로 2014년 LED 조명 설치 공사를 마무리로 시장을 새롭게 단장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시장의 강점입니다. 상설시장과 오일장이 동시에 열리는 시장으로 천혜 환경으로 농사지은 농산물, 임산물, 특산품을 판매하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리적으로는 대전 통영고속도로와 88 고속도로를 근접해 있으며 여기서 얼마 안 걸리는 장소를 지나면은 있는 그런 함양중앙상설시장입니다. 상인대학 입학하는 그런 과정이고 공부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보시다시피 강의실이 하나도 빈틈이 없을 정도로 늦게 오시면 자리가 없어가지고 서서 강의를 듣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입학식 하는 장면이고요. 예, 또 강의를 하다 보면은 우리 이름을 까먹었네요. <laughs> 김원정 미녀 강사님이 강의를 하실 때에는 남학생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분위기였고, 박상규 민환 강사님이 강의를 하실 때는 여학생들이, 저를 비롯한 여학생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강의를 받았습니다. 예, 저희들이 장사를 하다 보면은 좀 소통이 참 안 되고 이랬었는데, 우리가 토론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하였고, 또 해결 방법을 토론하는 그런 장을 마련해 가지고 우리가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중앙상설시장 선진지 견학은 안동구시장으로 방문을 하였는데, 여기서 보고 좋은 것은 나중에 뒤에 말씀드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인대학 교육 성과인데요. 교육 전에는 개인 이기주의가 팽배했으며 솔직히 말해서 고객 등 뒤에서 욕을 하기도 하고 나만 돈만 벌면 된다는 식의 사고를 가지고 있었고, 또 고객선을 마음대로 침범하기도 하였으며 시장의 무관심과 정부 정책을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교육을 하고 난 뒤에는 호객행위가 건설되는 등 또 지자체 단체장 주무부서와 상인의 상인 간 유대관계를 최고조로 달했습니다. 금방 인사를 드린 분은 두 분은 우리 함양군청 관계자분들입니다. 처음부터 상인대학을 하는 동안에 한 번도 결석을 안 하고 계속해서 같이 강의를 듣고 같이 연구하고 그런 분들이십니다. 예, 그리고 내실 있는 교육을 제공해 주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감사하게 생각하며 공동체 의식을 느끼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고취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과로서 졸업을 하였는데요. 54명이 졸업을 하였는데 출석률이 92%입니다. 그리고 개근상은 33명을 배출하는 아주 놀라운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83세의 고령인데도 불구하시고 한 번도 결석을 안 하시고 개근상을 받을 수 있어갖고 요 밑에 나오는 명예학장상, 공단이사상 등 17명이 수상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그림은 다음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제1회 전통시장 그림 그리기 공모전을 하였는데요. 관내에 있는 유치원생, 초등학생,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공모를 하였는데 600점이 접수되었고 또 68점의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 이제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님들과 군수님, 관내 기관장님들이 오셔가지고 재래시장에 관심과 애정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점포는 <laughs> 제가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진행이 좀 그런데 죄송합니다. 이 점포는 약재를 파는 점포인데 사실 건강을 위해서 약재를 팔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지저분해서 진짜 거저 줘도 안 가져갈 정도로 지저분한 점포였는데 이분이 이 상인회 하는 동안에, 상인대학을 하는 동안에 점포를 자기가 이렇게 진열을 해가지고 그렇게 정비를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예, 이분은 사실은 상인도 아니었는데 상인대학을 하고 하루도 안 빠지고 열심히 하셔가지고 상인대학을 졸업한 후 과감하게 자기 점포를 몇십 년 동안 한 점포를 정리를 하고 품목 변경을 하고 이제 농특산물 가게를 하기 위해서 지금 리모델링 중에 있는 그런 분입니다. 아마 함양 전통시장을 찾아주신다면 다음번에는 이분의 점포를 제가 진실되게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식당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드시고 가신 국밥집입니다. 장사도 잘 되고 나름 점포도 깨끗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상인대학 하는 도중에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더욱더 깨끗하고 친절한 식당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 가게는 개인적으로 저희 가게인데 별 자랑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이 왼쪽은 저희 함양시장이고요. 오른쪽은 안동구시장입니다. 여기 노점상 진열대가 너무 이게 좋아가지고 군비와 도비를 확보해가지고 지금 노점상 진열대를 예산을 확보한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POP 및 가격 원산지 표시인데요. 저희들은 사실은 농산물이나 이런 거는 가격을 표시하기가 참 애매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과감하게 원산지 표시도 하고 가격표도 붙이고 POP도 붙여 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굉장히 반응이 좋은 그런 경우입니다.
이거는 1983년 이후에 시장 상인회가 생겼는데 아주 전무후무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군청 군수님 간담회를 7회 동안 실시하고 4회 정도는 군의원, 도의원님 간담회를 통해서 우리가 현안되어 있는 뭐 쓰레기 배출 문제라든지 또 노점상 진열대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간담회를 통하여 거석을 했고, 요쪽 부분은 군의회에 지금 그런 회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거로 쓰레기 배출 장소입니다. 이거는 저희 보시면 알겠지만은 함양중앙상설시장 얼굴 앞에 저희들은 쓰레기를 내놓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이걸 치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안 했는지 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랬는데 이 전주동 교수님이 오시가고 제일 처음에 하신 부분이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얼굴 앞에 이렇게 쓰레기를 내놓으면은 고객들이 안 좋지 않겠느냐, 이 문제를 해결을 해라 이래가지고 저희들이 상인회하고 군청 관계자들이 수차례 만나고 공문을 띄우고 막 이래가지고 이 부분이 이렇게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군청에서 이렇게 행정에서 이렇게 했는데도 이게 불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이렇게 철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정부에서 주는 지원을 받는 것이 너무 익숙해가지고 받기만 하였는데 저희들이 상인회를 통해서 자발적으로 성금을 모아서 장학금 기탁을 100만 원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이 향후 나아갈 길입니다. 함양중앙상설시장은 고객쉼터 조성으로 소비자가 편리하도록 지원을 하겠고, 함양군 농특산물 판매장이 아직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건립하여 고객을 더 많이 유입하도록 노력할 것이며 2015년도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육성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으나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 이 말도 저희는 좋아하지만은 이 길 남기기보다는 사람을 남기라는 그 상도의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살아가도록 그렇게 여러분 앞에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함양중앙상설시장 활성화를 위해 열과 성의를 다해주신 전유동 교수님과 다른 교수님들 말씀을 근거옥조로 삼고 상인대학 교육을 제공하여 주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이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